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입니다. 이 채널은 저도 생초보 시절에 엄한 돌만 주우러 다니기도 하였고 뭘 알아야 탐색을 하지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보석 원석을 예전부터 탐색을 다니신 분들은 뭐 척 보면 아시더라고요. 저도 뭐 유튜브 영상을 외우다시피 들여다보고 현장에서 이돌 저돌 만져봐도 참 어렵더라고요. 나름대로 뭐 테스트 해보고 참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지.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보는 눈이 조금 생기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한 넉 달 가까이 탐색을 다니면서 취석한 보석 중에 몇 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한 넉 달 중에 한 석 달은 완전히 허탕이었어요. 물론 뭐 요돌 말고도 몇 점이 더 있는데 요건 다 감정받은 겁니다. 감정을 받아가지고 다이아란 감정을 받았고 결과를 받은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. 요거는 구십일 지라 하더라고요. 구십 점부터 뭐 다이아라고 인정을 하신다는데 육십팔 캐럿, 육십팔 캐럿. 그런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크랙이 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십 캐럿짜리가 한 두 개 정도 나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자, 요거는 제가 아끼는 석인데 연핑크. 제가 이거 줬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습니다. 드디어 하나 주었구나 하는 마음에 어휴, 집으로 오는 길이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투명도 불은 막 끝까지 다 통과됩니다. 통과돼. 이 손전등이 제가 다이소에서 산 겁니다. 좋은 걸 좀 사야 되는데 앞으로 방송하기 위해서 내가 좋은 걸 구입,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얼리 전용은 이 입구가 작은 거, 쬐매한 거, 그런 걸 해야 됩니다. 이게 크면은 이런 작은 정도의 보석을 이게 조명을 비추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. 자, 이렇습니다.
연핑크입니다. 요거는 구십삼 지 등급을 받았습니다. 커팅을 하면은 구십육 지 정도까지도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칠십이 캐럿. 그 다음 요거는 화이트. 요거 불을 한번 대어 보면은 아름답죠. 아름답습니다. 요거도. 요거는 백이십오 캐럿. 이 중에 뭐 을이 있다 하길래 커팅을 하면 한 삼십 캐럿을 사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<coughs> 그리고 요거는 다이아 사오라고 판정을 받았습니다. 요 한 반 정도, 요만큼은 다이아, 요거는 조금 모자린다. 올라가니까 안 그래도 올라가지 좀 올라갔다 말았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. 공룡 얼굴 보이십니까? 눈, 입, 포스가 완전 끝내줍니다. 딱 공룡 모습입니다. 아주 뭐 어떻게 생겼죠? 보세요. 자, 한번 보세요. 뭐 어떻게 생겼? 자, 불을 비춰볼게요. 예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 삼월 삼일 오늘 포항 지역에 비바람이 억수로 몰아쳤습니다. 그래서 바닷가 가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저 혼자 비 좀 막, 비는 빗방울은 이제 어느 정도 그쳤는데 빗방울 조금 맞으면서 혼자 해변에 혼자 있었습니다. 저 혼자 취석한, 있으면서 취석한 겁니다. 보시죠. 보이십니까? 아, 이게 이쁩니다. 이거 투명도도 있고 많이 들어갑니다. 연핑크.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, 저 해변이나 이쪽으로 탐사를 가실 때 손전등 필수입니다. 전 처음에 모를 때는 뭐 쪘다는 느낌을 잘 모를 때는 그냥 투명도가 있다 싶은 거는 다 갖고 왔어요. 그런데 그게 대부분 옥이더라고요.
그런데도 어느 정도 뭐 이상하다 싶으면 불빛을 비춰보면 항상 이런 투과도가 웬만해서 있습니다. 다이아라고 생각되는 돌은. 물론 뭐 블랙 다이아 같은 거는 거의 투명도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석도 투명도가 없는 석이 있는데, 솔직히 블랙 다이아 외에는 다른 석들은 투명도가 없으면 상품 가치도 그만큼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그러니까 수시로 불빛이 전등을 하고 다니면서 수시로 비춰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돌이 쪘다는 느낌. 항상 돌이 아 쪘네요 쪘네요 하는데 그게 참 힘이 든데, 그 느낌을 빨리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돌이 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보면은 불, 뭐 압력과 열에 의해서 돌이 약간 뭉개졌다는 느낌, 뭉개지면서 약간 익었다는 느낌, 그런 느낌입니다. 이런 걸 참 빨리 배우셔야 됩니다. 이게 좀 그걸 그 느낌을 아시기 힘들면 그냥 돌이 따랐다, 다른 느낌도 비슷한 겁니다. 비슷한데 조금 틀리긴 틀려요. 따랐다는 느낌하고 쪘다는 느낌하고 조금 틀리긴 틀린데, 일단은 뭐 쪘다는 느낌을 잘 모르겠으면은 돌이 뭐 돌이 해변에서 굴러다니면서 달아가 달아졌다는 느낌 있으면 만져보면 매끄럽고 또 무게가 좀 중요합니다. 무겁습니다. 일반 돌보다, 돌 크기 사이즈보다. 그 점을 빨리 배우셔야 되는데, 그거는 뭐 현장 가서 자꾸 들여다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오늘 방송도 처음이고 초보고 이 돌도 아직 초보고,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초보분들은 저랑 같이 아름아름 하시면서 정보 공유도 같이 하고 배워가는 방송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솔직히 답답합니다. 가도 없으니까, 눈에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알아야 죽죠. 그러니까 서로 아름아름 알아가도록 하고, 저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입니다.